갤럭시워치 울트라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오늘은 갤럭시워치 울트라의 초대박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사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인데 오늘 사면 즉시 할인 이십구만 백 원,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폰 이만 원까지 더해서 단돈 오십팔만 구천칠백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팔십구만 원짜리 갤럭시워치 울트라를 단돈 오십팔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네요. 최대 육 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니 월 구만 원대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고요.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무조건 무료 배송, 무료 반품 가능하고 로켓 배송으로 당장 내일 새벽에 받아볼 수 있어요. 쿠팡캐시 최대 일만 천칠백구십사 원 적립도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삼십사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스마트워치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극강의 내구성과 착용감입니다. 스마트워치는 손목에 항상 붙어 있어야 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편안함과 튼튼함입니다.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사 등급 티타늄 프레임과 사파이어 글라스로 마감돼 고급스러우면서도 극강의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엠아이엘 에스티디 팔백십 에이치 인증의 십 에이티엠, 아이피 육십팔 방수 방진까지 갖춰서 백 미터 잠수도 문제없고 영하 이십 도 혹한이나 구천 미터 고산 지대도 걱정 없습니다. 익스트림 스포츠 아웃도어 환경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진짜 아웃도어 스마트워치죠. 두 번째, 건강 측정 기능의 진화입니다. 그냥 심박수나 산소 포화도만 체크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업그레이드된 bioactive 센서로 심전도, 혈압, 체성분, 최종 당화산물까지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심지어 수면 중 무호흡 감지 기능까지 들어가서 자는 동안의 건강 상태도 놓치지 않죠. 이건 그냥 웨어러블이 아니라 손목이 건강관리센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 번째, 정확한 지피에스와 스포츠 트래킹입니다. dual band 지피에스가 새롭게 탑재되면서 위성 신호 수신 정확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숲속 고층 건물 사이에서도 러닝 코스나 산행 경로가 실제 이동한 대로 깔끔하게 기록돼서 페이스 조절이나 거리 측정이 훨씬 정확해졌어요. 여기에 지피엑스 tracking, 에프티피 측정, 철인 삼 종 경기 모드까지 지원하니 스포츠 전문 시계 못지않은 기능을 갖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강력한 성능과 스마트 기능입니다. 삼 나노미터 공정의 엑시노스 더블유 천 칩셋은 전작보다 삼 배 빠른 처리 속도와 삼십 퍼센트 향상된 전력 효율을 보여줍니다. 이 기가 램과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 덕분에 앱 실행도 빠르고 음악, 오프라인 지도, 워치페이스까지 넉넉하게 저장할 수 있죠. 심지어 십오 와트 고속 충전도 가능해서 짧은 시간 충전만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에이오디급 기준 최대 백 시간까지 가는 배터리 효율도 수준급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답장 추천, dynamic lug 밴드 교체 시스템, 운동 루틴 제한 등 스마트한 기능도 가득하죠. 이제 손목 위에서 실시간 데이터와 인공지능의 조합을 누리는 시대입니다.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튼튼하다, 정밀하다, 똑똑하다, 오래간다. 이 네 가지 키워드로 정리됩니다. 스펙은 플래그십, 사용감은 직관적, 그리고 실사용 만족도는 기대 이상이죠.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아웃도어를 위한 내구성을 겸비한 워치를 찾고 있다면 이번 특가 할인 찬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스마트워치 구매 가이드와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울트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 제대로 하는 갤럭시워치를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